책임은 없고 혼란만 남기는 정치, 이것이 이재명 리더십의 실체입니다. 또한 이 모습은 과거 문재인 정권 때와도 판박이입니다. 자신들의 이념과 이익에만 집착하는 세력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앉아서 소득주도 성장, 탈원전과 같은 실패한 정책들을 쏟아냈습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과 기업에게 돌아갔습니다. 이제 그들이 이재명 후보 주변에 다시 모여들고 있습니다. 실패한 정책의 재탕, 자리 나눠먹기 구태의 반복입니다. 이번 성장과 통합 논란은 민주당의 탐욕과 무능, 이재명식 준법의식 부재를 낱낱이 드러낸 사건입니다. 감추려 해도 감출 수 없는 이재명과 민주당의 민낯입니다. 정권을 잡기도 전에 자리부터 나누는 사람들이 집권 후에 어떻게 행동할지 국민들께서 충분히 짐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독선과 탐욕의 정치에 대한민국의 미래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 실력 없는 아집, 국민을 거스르는 이념은 반드시 실패합니다. 이제 국민께서 심판할 때입니다.